구매대행 사업자등록. 잘못하면 두 번 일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은 사무실 마련부터 오픈마켓 입점까지의 전과정과 초보자의 흔한 실수를 피하여 사업자를 등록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구매대행 십일 년차 사업자 이티아빠의 모든 노하우가 공개됩니다.
안녕하세요. 이티아빠입니다. 오늘은 미국 구매대행 무료 강의 일 강으로 가장 기초인 구매대행 사업자 되기 편입니다. 사업자 내는 게 뭐가 어렵겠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초보자분들이 미국 구매대행을 하는 데 있어 사업자를 내는데 흔하게 하는 실수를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대행 사업자 등록의 진행 절차는 아래와 같습니다. 사무실 마련하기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는 오픈마켓 입점하기까지 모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사업자를 내기 전에 기본적으로 아셔야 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업자를 내실 때 간이 또는 일반의 선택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가세 신고는 일반과세자의 경우 일 년에 두 번, 일월과 칠월 부가세 신고를 합니다. 간이과세자의 경우 일 년에 한 번, 일월만 부가세 신고를 하면 됩니다. 부가세율은 일반이 십 퍼센트, 간이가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간이과세자가 당연히 유리하겠죠. 부가세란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매출에 대하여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그런데 초보자분들이 구매대행의 부가세 신고 기준에 대해서 혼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개념을 한번 잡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구만 원에 구매한 상품을 오픈마켓에서 십만 원에 판매를 하였다면, 어, 당연히 대행 수수료는 일만 원이 되겠죠. 어, 일반 도소매라면 십만 원의 십 퍼센트인 일만 원이 부가세가 되겠지만 구매대행의 경우 대행 수수료가 매출이 되기 때문에 일만 원이 매출이 된 거고 일만 원의 십 퍼센트인 일천 원이 부가세가 되는 것입니다. 일반 과세자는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지만 간이과세자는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를 나누는 기준은 매출액입니다. 어, 이십사 년 칠월 어, 원래 팔천만 원이었던 매출 기준이 일억 사백만 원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이였는데 매출액이 일억 사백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다음에 부가세 신고 이후 일반 사업자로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여러분들이 대량 등록을 할 경우에 다수 사업자로 진행을 하시는데 사업자 중 하나라도 일반으로 변경되거나 아니면은 새로 내는 사업자가 일반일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모든 간이 사업자가 전부 다 일반 사업자로 변경되게 됩니다. 이렇게 들으니 잘 모르겠죠. 그럼 아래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처음 창업 시 무조건 간이과세자가 유리하니까, 어, 조건이 맞으면 무조건 간이과세자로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사업을 시작하기에는 일월이 가장 좋습니다. 십이월에 사업을 결심하시는 분이 있다면, 어, 일월 일일 이후에 하시는 것이 각종 면허세 절감이나 간이과세자의 혜택을 최대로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장이 없어서 비상주 사무실로 사업자 등록을 하실 경우에는 반드시 비상주 사무실에 간이 사업자 등록 가능 여부를 문의하셔야 돼요. 이게 비상주 사무실의 위치에 따라 가지고 간이 사업자를 내주기도 하고 어, 못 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 발행이 불가능합니다. 만일 내가 간이과세자인데 고객이 세금계산서를 발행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요청이 오면 세금계산서 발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픈마켓의 결제 내역이나 카드 결제 내역을 세금계산서로 활용하라고 안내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무실 마련하기입니다. 온라인 구매 대행의 경우 거주의 형태에 상관없이 자택에서도 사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가주택인 경우에는 홈택스에서 자가주택으로 사업자를 신청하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전세주택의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반드시 집주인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주택의 경우에는 임대인이 주거 목적으로 임대를 하기 때문에 집주인과 사전에 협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비상주 사무실에 사업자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게 사업장 구할 수 없을 경우에 주소만 빌려주는 사무실을 이용할 수 있는데 보통의 경우 이제 다수 사업자들이 비상주 사무실을 이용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이 간이 사업자 등록 대상인 경우에 비상주 사무실과 계약하기 전에 반드시 비상주 사무실에 간이 사업자 등록 가능 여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비상주 사무실의 임대료는 보통 십이 개월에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사업자 등록은 홈택스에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가입 방법을 하나하나 뭐 절차를 설명하려고 해도 홈택스의 유아이가 자주 변경되다 보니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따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중요한 내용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대행의 경우 업종 코드가 오이오일공오이고 이게 해외 직구 대행업입니다. 사업자 등록은 당일 또는 늦어도 이, 삼 일 안에는 나오고요. 이때 부동산 계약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물론 자가주택은 제외입니다. 상호는 제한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미국 구매 대행을 한다면 뷰티 제품을 반드시 취급하기 때문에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동일 상호의 존재 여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걸 확인 안 하고 누가 먼저 쓰고 있는 상호로 여러분들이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 통신 판매업과 오픈마켓 등록까지 전부 다 했는데 나중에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하려고 하면 다시 사업자 등록하고 통신 판매업에 있는 상호를 전부 정정신고해야 돼요. 이렇게 되면 오픈마켓까지 다 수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 사업자 등록을 할 때 미리 상호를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확인하시고 만일에 동일 상호가 있다라고 하면 상호를 변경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통신 판매업 등록을 해야 되는데 통신 판매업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구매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이건 예전에 돈만 받고 물건을 안 보내고 먹튀하는 쇼핑몰들이 많아가지고 생긴 절차입니다. 고객이 물건을 받고 구매 확정이 되기 전에 결제 대금을 제삼자인 오픈마켓이 보관하겠다는 내용이고요. 이게 있어야지 국가에서 통신 판매업을 등록해줍니다. 어, 스마트 스토어에 접속해서 판매자 회원 가입하시면 확인증 발급 가능하시고요. 이때 사업자 등록증과 통장 사본 그리고 본인 명의의 휴대폰 인증만 하시면 발급이 가능합니다. 통신판매업 신청은 정부이십사에서 통신판매업 신청이라고 검색하시면 뭐 바로 신청 가능하시고요. 필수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발급받은 구매안전서비스 확인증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게 등록세는 지역마다 다른데 약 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고요. 기간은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걸립니다. 통신 판매업 신청을 하시고 등록될 때까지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걸리는데 이때 기다리지 마시고 바로 나머지 오픈마켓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통신 판매업증이 없어도 오픈마켓 가입은 되니까요. 대신 판매는 못합니다. 어, 요즘은 대부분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본인 인증 다 되니까 그걸로 가입하시면 되고, 가끔 오픈마켓마다 인감증명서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럼 이제 동사무소 가셔가지고 신분증 제출하고 인감증명서 발급받으셔서 스캔 떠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통신 판매업이 등록되면 그때 이제 다운받으셔가지고 이제 오픈마켓에 제출하시면 다 해결이 됩니다.
오픈마켓 가입은 아래 판매자 센터에서 가입하시면 되는데, 이건 뭐 주소를 전부 다 외워가지고 뭐 복사하기 붙여넣기 하지 마시고요. 그냥 네이버나 구글에서 마켓 이름 플러스 판매자 센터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센터, 쿠팡 판매자 센터, 십일 번가 판매자 센터 이런 식으로 가입하시면 판매자 회원 가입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가능하면 무조건 간이 사업자로 신청을 해라. 그리고 비상주 사무실을 이용할 때는 간이 사업자 지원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라. 사업은 될 수 있으면 어, 연말보다는 일월에 시작해라. 상호는 반드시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먼저 확인한 후에 사업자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